자, 얘들아, 우리 이제 오 단원 들어갈 겁니다. 자, 오 단원도 외울 부분이 꽤 있어. 그리고 오늘 할 부분은 우리 다음 주 금요일에 할, 어, 아마 오 반은 다음 주 목요일이고요. 수행평가 관련된 이야기도 있으니까 오늘 좀 집중해서 들어봅시다. 음, 우리 세포분열 얘기를 할 건데 세포분열이 뭔지부터 가보자. 여러분 태어났을 때 이 크기로 태어나는 거 아니죠? 어, 어떤 크기로 태어났냐면 되게 작은 크기로 태어났어. 근데 이만큼 우리 지금 생장을 한 거잖아. 성장 아니고 생장이에요. 음, 생장을 했는데 이 생장한 이유는 무엇이고 생장을 어떻게 했는지의 답변이 세포분열이야. 세포분열은 일단 세포가 뭐였어, 얘들아? 이 학년 때 배웠는데 어, 사람 개체의 가장 작은 단위가 세포였어. 우리는 진짜 수억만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 근데 이 세포가 자기 스스로 분열을 할 거야. 어떻게? 우리가 음식을 먹고 산소 호흡하고 하면서 이런 에너지로 세포가 분열을 할 건데 세포 분열은 쉬워요. 그냥 세포 하나가 반 나눠서 두 개 되는 거. 이게 세포 분열이야. 그럼 거기 세포 분열 한번 써볼까? 여러분 워크북 오십구 페이지 보시면 일 번 세포 분열 쓰시고요. 세포가 두 개로 나눠지는 게 세포 분열이야. 자, 그러면 이 세포 분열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우리 선생님 그 프린트 하나 나눠줬는데 탐구 A 일 번 탐구 먼저 보고 가자, 얘들아. 일 번 탐구가 뭐냐면 어, 무조각, 우무조각을 처음 실험할 때는 한 조각 큰 거를 한 덩이를 넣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험을 할 때는 얘를 반띵 잘랐어. 똑같은 크기를 반띵 잘라가지고 빨강 색깔 색소에다가 푹 담궜다가 뺐대. 푹 담궜다가 뺐더니 얘는 빨강색이 묻어져 있긴 하는데 요 겉에 부분에만 요렇게 묻어져 있더래. 근데 이 두 개짜리는 묻어져 있는데 겉에 부분이 조금 많이 무너져 있, 묻어져 있는 것이 두 개가 됐대. 그럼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이 빨강색 식용색소가 더 많이 흡수가 된 거는 A야 B야? 그렇지, B야. 이걸 무슨 뜻, 뭘 뜻하냐면 이 우무 조각이 세포고 빨강색이 묻어 있는 걸 뭐에 뜻하냐면 우리가 영양소, 산소 같은 것을 받아들이는 정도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몸은 A 상태일 때 더 많이 흡수를 할 수 있을까? B 상태일 때 많이 흡수할 수 있을까? 그렇지. B 상태일 때 더 많이 흡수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세포 크기가 크게 커지는 것보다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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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그 분해가 돼서 세포 분열이 되어서 세포 개수가 많아지는 게 훨씬 여러분들 몸에 유리한 거야. 그래서 세포 분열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 탐구 A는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하나하나씩 하진 않을 텐데, 어, 그래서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 우리가 거기 그 워크북에 한번 써봅시다.
자, 세포 분열 화살표. 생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인 체세포가 분열을 하게 되면 세포 크기가 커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 세포의 수가 늘어나서 애기였을 때보다 지금 내가 되겠지. 애기였을 때는 세포 개수가 많지 않고 분열되어서 많아지면서 몸집이 이렇게 커진 거야. 음, 늘어나서 몸집이 커지는 생장 일어난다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세포의 분열이 필요한 까닭, 뭐 잘하기 위해서? 어, 요거 지금 흡수 잘하기 위해서. 그거 뭐라고 쓸 거냐면, 자, 세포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A처럼 클수록, 세포가 클수록 요거 단면적 분의 부피. 자, 요거 계산하는 건 여러분 이따가 탐구 A 보시면서 해보세요. 단면적 분의 부피의 이 비율이 작아지게 된대. 얘는 단면적 분의 부피가 작아서 그만큼 많이 빨강색을 흡수하지 못하는 거야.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는 거야. 근데 세포의 개수가 많아지면 이 비율은 커진다라는 거. 그래서 물질 교환이 불리하기 때문에 분리해서 크기가 커지는 것보다 분열해서 개수가 많아지는 게 훨씬 우리 몸에 유리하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염색체 넘어갈 건데 얘들아, 염색체 많이 들어봤을 거야. 염색체는 뭐냐면 이 세포 분열할 때 필요한 거야. 자, 염색체 안에는 여러분들의 유전 정보인 디엔에이도 들어있고요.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었지, 그지? 음. 이런 이 염색체가 무엇인지 한번 가봅시다. 염색체, 음, 거기 보시고, 세포가 분열할 때요, 관찰할 수 있는 어떤 모양이냐면 막대 모양 구조가 염색체입니다. 막대 모양 구조라고 적어주세요. 음. 염색체를 그릴 때 요렇게 리본 모양으로 그릴 건데, 어, 염색체는요, 원래부터 항상 이 모양은 아니야. 원래는 이렇게 다 풀어져 있는 실 모양이야. 실 모양일 때를 우리는 염색사라고 할 건데, 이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볼 거야. 실 모양인데 염색체가 될 때는 어떨 때냐면 세포 분열할 때야. 세포 분열할 때만 얘네들끼리 꼬이고 꼬이고 모이고 만나서 염색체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 이제 요 염색체 얘기를 해볼게. 염색체는요, 자세하게 보면 뭐랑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디엔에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크게 있는 단백질.
거기 빈칸에 써볼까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되고 있다라는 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얘가 뭔지 봅시다. 거기 밑에 동그라미 일 번 디엔에이, 디엔에이 써주시고요. 디엔에이는 다른 말로 유전물질이야. 여러분 디엔에이 다르고 내 디엔에이 달라. 그러니까 생긴 것도 다르고 뭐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성격 다르고 하겠죠. 어, 디엔에이는 유전물질이에요. 누구에게서 받아왔겠어? 엄마 아빠에게서 받아온 게 디엔에이 유전물질이겠죠. 자, 그러면 여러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라는 것까지만 지금은 알아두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부분은 고등학교 가서 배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이 번 유전자 보자. 유전자. 디엔에이랑 유전자랑은 달라. 이 디엔에이에 유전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번 유전자 기억하시면 되고, 자, 삼 번 요걸 어려워하는데 이 두 가닥 자체가 염색체야. 그러면 두 가닥 중에 이 동그라미 하나를 이루고 같이 이루고 있는 요 한 가닥을 뭐라고 할 거냐면 염색 분체라고 할 거야. 음, 얘가 염색 분체입니다. 삼 번에 염색 분체 써주시면 되고요. 하나의 염색체를 이루는 가닥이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염색체는 두 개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얘네 둘이는 똑같아. 왜 똑같냐면 사실 이거 하나가 있었는데 얘 똑같이 복사시켜서 만든 게 요거 하나야. 알겠죠? 그래서 얘랑 얘의 모든 유전 정보는 동일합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어, 쌍꺼풀이 있다라는 유전 정보가 들어있어. 그럼 여기에도 똑같이 쌍꺼풀이 있다라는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 거야. 복사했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얘들아, 염색체 개수는 그 동물의 종류에 따라서 다 달라. 사람은 염색체 개수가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사십육 개다. 근데 돼지나 뭐 또 뭐 있을까? 염, 그 여러 가지 동물들. 음. 다른 동물들은 염색체의 개수가 다 달라. 그럼 봐봐. A라는 동물이 염색체가 스무 개래. 근데 B라는 동물도 염색체가 스무 개래. 그렇다고 해서 A와 B가 같은 종류이진 않아요. 염색체의 개수가 같다고 해서 같은 종류다라고 말하는 건 옳지 않아요. 어쨌든 사람 그 동그라미 일 번 가볼까, 가보자. 생물의 종류에 따라서 염색체의 수, 모양 모두 다 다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같은 종류야, 같은 사람이야 하면 염색체의 개수는 늘 똑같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사람의 염색체는 몇 개 있냐? 사람의 염색체는요, 사십육 개의 염색체가 있어. 근데 이 사십육 개를 스물세 쌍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어려울 거야. 자, 일단 우리는 사십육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필기하지 말고 쌤 봐봐. 보고 필기하는 게 훨씬 이해되기 쉬울 거예요. 사십육 개의 염색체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상염색체랑 성염색체로 나눌 수 있거든요.
상염색체는 성염색체 빼고 나머지예요. 성염색체는 뭐냐면 말 그대로 여성, 남성을 구분짓는 염색체야. 근데 상염색체는 몇 개 있냐면 사십사 개 있어. 성염색체는 두 개가 있어. 성염색체에는 뭐뭐 있냐면 남자인 경우에는요 엑스와이로 구성되어 있고 여자인 경우에는 엑스엑스라는 염색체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래서 남자이면 엑스와이 한 개, 두 개, 여자면 엑스엑스 한 개, 두 개, 요렇게 두 개의 성염색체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요거 하나가 염색체라고 했어. 근데 쌤 봐봐. 선생님 염색체를 한 개 더 그려볼게. 자, 얘랑 얘랑 크기도 비슷하고 모양도 비슷한 쌍둥이 같은 염색체가 한 개 더 있어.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얘를 상동염색체라고 할 거야. 쌍둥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상동염색체. 자, 봐봐. 잘 봐야 돼. 아까 여기에 쌍꺼풀이 있다라는 유전 정보가 있다고 했어. 그럼 여기도 똑같이 쌍꺼풀이 있다라는 유전 정보가 있다고 했지. 염색 분체끼리는 똑같은 놈이야. 근데 상동염색체는 여기 자리에 쌍꺼풀의 유무는 있겠지만 여기에 쌍꺼풀이 있다라고 해서 여기도 쌍꺼풀이 있다라고 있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봐봐. 우리는 엄마와 아빠의 유전 정보를 반반 갖고 오는데 그때 어떻게 갖고 오냐면 하나는 요 한 염색체는 아빠에서부터 갖고 올 거야. 요 한 염색체는 엄마에서부터 갖고 올 거야. 근데 아빠는 쌍꺼풀이 없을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는 쌍꺼풀이 없다라는 유전 정보가 있을 수 있고 여기에는 쌍꺼풀이 있다라는 유전 정보가 있을 수 있어. 똑같진 않아. 근데 쌍꺼풀에 대한 유전 정보는 같이 있다고. 그런 것들이 상동염색체입니다. 알겠죠? 음. 그래서 상동염색체도 마찬가지로 염색 분체, 하나가 분체였죠. 분체로 이루어져 있는 게 맞고요. 자, 그러면 상염색체가 사십사 개라는 거는 몇 쌍이라는 거냐면 스물두 쌍이라는 거야. 엄마한테 스물두 개, 아빠한테 스물두 개 받아와서 사십사 개가 되는 거야. 성염색체도 마찬가지야. 엄마한테서 한 개, 아빠한테서 한 개 받아와서 한 쌍이 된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염색체는 총 마흔여섯 개, 즉 스물세 쌍이라고 말하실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염색 분체, 염색체, 상동염색체 뜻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써보자.
삼 번 사람의 염색체. 사람의 체세포에는 사십육 개 가로치고 스물세 쌍이라고 쓸 수 있겠고, 동그라미 일 번에 상동염색체 쓸 수 있겠네. 그렇지. 모양과 크기가 같은 염색체 두 개가 쌍을 이루고 있는 거. 당연히 우리는 절대 엄마만의 유전자 정보로는 사람이 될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엄마 하나, 아빠 하나, 하나씩 받았을 것이다. 또 상염색체, 이번에는 상염색체 써주시고요. 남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염색체입니다. 음, 그래서 스물네, 사십사 개, 스물두 쌍. 그 다음에 삼 번 성염색체 써주시고요. 음, X, 남자, 여자 각자 써주세요. 두 개고 한 쌍이다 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가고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 다시 한번 뒤에 보고 하시고요. 그래도 이해 안 가면 나 불러주세요. 나 지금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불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선생님 프린트 준 거 있지? 프린트 준 거 탐구 이 번 봐봐. 얘 마이크가 잘 되고 있냐? 응. 탐구 이 번 봐봐. 탐구 B, 탐, 탐구 B에 보면 이게 우리 수행평가야. 어, 체세포 분열 관찰을 할 건데 이 실험을 실험인 수행평가인데요. 수행평가 하기 전에 내용 설명 먼저 할게요. 우리 체세포 분열, 즉 세포 분열하는 과정을 다음 시간에 배울 거야. 근데 그 다음 시간 배우기 전에 실험 먼저 얘기를 해봅시다. 얘들아, 일 번 봐봐. 우리 뭐 가지고 실험을 할 거냐면 세포 분열하는 걸 확인을 할 건데 양파 가지고 실험할 거야. 양파의 아랫부분에 뿌리 부분을 자를 겁니다. 어, 왜 뿌리를 자, 자를 거냐면 거기 지금 밑줄 쳐주세요. 뿌리는 체세포, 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뿌리를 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 번으로 가보자. 그 다음에 얘 지금 세포 분열 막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자꾸 하고 있으면 우리가 관찰을 못해. 그래서 얘 정지, 그만 세포 분열해 해서 고정시켜 줄 거야. 어떻게 고정시켜 줄 거냐면 에탄올이랑 아세트산 삼 대 일로 섞은 용액에 하루 둔다고 하죠. 이걸 고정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가자. 더 이상 이제 세포 분열 못하게 고정시켜 줬어요. 그 다음에 삼 번. 묽은 염산에 넣어서 물 중탕을 시켜줄 거예요. 물 중탕을 씻어, 시켜주는 것을 해리라고 해. 물 중탕을 시켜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세포와 세포끼리 막 이렇게 뭉쳐져 있을 텐데 하나하나씩 잘 떼어낼 수 있도록 세포를 연하게 만드는 과정이 해리다 라는 거 삼 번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볼 건데 세포 분열 과정을 확인을 할 때 다 투명해서 보이지 않아. 얘가 지금 뭐가 염색체고 뭐가 뭐 세포고 핵, 핵이고 안 보여. 그래서 그 염색체랑 핵을 염색체와 핵을 염색시키기 위해서 우리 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때 무슨 용액이 필요하냐면 아세트산 카민 용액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때 염색시킨다라는 거 알려주면 되고, 그리고 아까 삼 번 해리에서 여-, 세포들이 막 엉켜져 있는 거를 좀 풀어주기 위해서 연하게 한다고 했지? 어, 그 연하게 하는 과정을 오 번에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자, 오 번에선 진짜로 세포와 세포를 분리시키기 위해서, 어, 찢어줍니다. 오 번 분리시키고 이제 세포들을 그 망원경으로 보면, 우리 요거 볼 거예요. 망원경으로 보면 세포 분열이 하는 것을 그 밑에 그림처럼 보일 수 있다라는 건데, 아직 세포 분열의 순서에 대해서 배우지 않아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 그래도 요 실험 내용은 이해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시간에 어떻게 세포 분열을 이루어지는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까지 내용 외우는 게 많지 않을 거야. 음, 그래도 외워주시고요. 조금 이따가 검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